52,560원이면은 개 잘 샀어요. 그죠? 야, What up, yo? RPQ입니다. 네, 제가 경험상 할 수 있는 풀 레버리지 있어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 일기, 지금은 날짜를 안 썼네요. 2020년 12월 21일 월요일 장마감 이후고요. 제가 오늘 좀 스케줄이 꼬여서 바빠가지고 오늘 일지 기록을 할까 말까 했는데 진짜 오늘 짧게라도 하면 안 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가지고 지금 빠르게 진짜 초스피드로 짧게 기록이라도 올립니다. 일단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말씀드렸던 거 보니까 장마감 이후에 CS윈드 스탁 쏘고 있어서 반대매매 당한다고 왔던 거 CS윈드 반대매매 당했고요. 근데 추매 못했어요. 왜 추매 못했냐? 사고 싶은 게 있어서가 아니냐? 아니, 제가 바빠서 못했어요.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는 거의 장마감 때쯤 돼서 핸드폰으로 거래하는데 오늘 하필 그때 약속이 있어가지고 뭐 근데 아이고 아쉽다 아쉽다 그럴 필요 없다. 왜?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다음 주도 있고 다음 달도 있다. 항상 아쉬워하지 마라. 오늘이 마지막 거래인 것처럼 생각하지 마라. 기회는 반드시 다시 온다. 그래서 아쉬운 마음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laughs> 제가 아까 까먹을까봐 ETF 등록 그 교육받은 거 등록하려고 제가 자주 쓰는 나무 계좌에 들어가서 등록하고, 근데 등록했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좀 기다리려고 나와서 일단 좀 지켜봐야 되고, 제가 잘 안 쓰는 계좌에 들어가서 그게 크레온 대신 건데 들어갔는데 오랜만에 결론만 말씀드리면 일단 등록 못했어요. 못 찾겠더라고요. 거기는 나무는 대신증권은 들어가면 바로 바로 가기가 있어서 가서 등록을 했는데 일단 넣는데, 크레온은 오랜만에 들어가니까 이제 업그레이드 뭐 업데이트도 해야 되고 뭐 생긴 것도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등록을 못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이씨, 내일 찾아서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laughs> 저도 하도 오랜만에 들어가서 저도 몰랐는데, 제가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계좌들은 아시다시피 pyramiding, 제시리봄의 pyramiding 전법으로 추가 매수, 그러니까 물타기의 반대인 불타기라 그래야 되나 산타기라 그래야 되나, 그렇게 평단가를 올려가면서 계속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평단가가 올라서 퍼센트는 작아 보이는데, 심지어 저는 제가 지금 오늘 삼천당 제약이 상한가를 맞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삼천당 제약을 제가 갖고 있는지를 몰랐어요. 깜빡했어요. 지금 워낙 제가 제약바이오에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삼천당 제약을 갖고 있었나 해서 예전에 제가 사이즈별 업종 100% 공개해드렸던 거 있죠. 제가 이게 오른쪽 위에 링크 올려드릴 건데 삼천당 제약이 있나? 있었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작지 않은 비중으로 왜? 대충 이 정도 medium small, 에는 medium small 위주로 제가 많이 들어갔고, 제약바이오는 그리고 2X small 하나 정도, 그리고 엑스트라 스몰, 여기 엑스트라 스몰 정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삼천당 제약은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 시총 사이즈 기준으로 들어가는데 요즘에 여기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이거 갖고 있는 거 까먹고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ETF 교육 이수한 거 확인하려고 들어가다가 우연히 봤더니 삼천당 제약이 갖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 보통 계좌 내에서는 67.07%의 수익률을 내고 오늘 장마감 지었고요. 제가 안 쓰던 크레온 계좌 들어갔다가 거기는 더 예전에 사가지고 미리 갖고 있어가지고 관심이 없어 아예 들어가지 않았었는데 거기서는 68.58%의 수익률을 내고 있고요. 귀찮아서 그냥 이걸로 수익률을 내고 싶어. 그리고 몰랐는데 KODEX 코스닥 150 레버리지가 물론 제 메인 계좌에서도 110% 이상의 수익률을 내고 있지만 거기서는 또 122%, 10% 이상의 더 수익률을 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이거 귀찮아서 안 쓰던 계좌라 그냥 세팅만 해놓고 안 봤는데 뭐 한 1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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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원 한 그건 이거 1,000만 원도 안 되는 계좌예요. 그냥 안 보고 있었는데 야, 안 보니까 수익률이 더 좋네. 물론 수익률이 더 좋다는 게 다른 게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안 좋다는 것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익률이 불어날 때마다 추가 스톡으로 불타기, 즉 평단가를 올렸기 때문에 수익금은 더 많아졌지만 수익률이 낮아져 보이는 건데, 그냥 수익률로만 볼 때 보여주기 그냥 썸네 역으로 끌기는 이게 뭐 팩트니까 거짓말은 아니니까 금액은 적어도 상대적으로. 앞으로 이거 크레용 계좌도 좀 귀찮아서 들어가도 요걸로 기준으로 보여드려야겠어요. 이게 더 높네. 평단가가 낮아서. 천보는 메인 계좌에서는 30%가 안 되는데 수익률이 지금 20몇 프로인가 그런데, 크레용 계좌에서는 안 쓰는 계좌에서는 예전에 들어가서 그냥 더 이상 추가 매수 안 해가지고 33.74% 수익률 내고 있고요. 카카오 오늘 반등했죠. 아싸령 후후. 하지만 뭐 일희일비, 주희주비, 월희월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아니고 일희일비로만 봐도 별거 아니다. 뭐에 별거 아니냐. 제가 요때 또 추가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나서 또 들어갔던 사람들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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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하면 판다. 원금 오면 원금만 오면 원금만 오면 원금만 오면 판다. 다 여기까지 올라가면서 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 뚫어주기 시작할 때, 즉 41만 5,700원 정도 뚫어주기 시작할 때 본격적으로 상승이 똥또로똥똥똥 일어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위아래 up down up and down like a roller coaster 해도 별거 아니다. 그러나 아무 생각 없던 대신증권 크레용 계좌에서는 카카오는 13.29%의 수익률을 내고 있고요. 지금 천보는 이렇게 여기가 지금 초반에 사가지고 건드리지 않아가지고 수익률 자체는 더 좋아 보여요. 수익 금액은 작아도 이런 상태고요. 모르겠으면 그냥 코스닥 레버리지 사라. 여러분 전재산 몰빵해서도 아파트 사는 것보다, 응? 그게 전세금이든 아니면은 매매를 하는 거든 대출 막 반 정도 받아가지고 막 10억짜리 아파트 사는 것보다 10억짜리 안전하게 그냥 코스닥 레버리지 샀으면은 야 20억 했다. 8개월 만에. 그쵸? 아파트보다 비교도 안 되게 올랐죠. 이거는 지수를 평균가를 두 배 따라한 건데 불구하고 물론 10억 정도면은 저보다도 아마 지금 운용 금액이 많으니까 세금 뒤통수 맞을 수 있으니까 나눠야겠지만, 제가 코스닥 코스피 레버리지를 말한 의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어저께 풀 영상에서도 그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천당제약 한번 봐야겠네. 삼천당제약 중간에 한번 말씀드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얼마 전부터 새로이 홍보하고 있는 거 제 유튜브 채널 메인 채널에 들어가시면 여기 오른쪽에 인스타 꼭 누르시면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인스타를 막 열심히 할 수 있지만 인스타 여기 꼭 들어가셔서 인스타 RPKYU로 찾으시면 찾을 수 있고요. 제 일상, 음악, 주식 기록 전부 다 있으니까 구경 오셔요. 자, 삼천당제약 잠깐 보면은 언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잘 주봉으로 봤을 때 이쯤 샀겠죠. 60%면은 지금 얼마야? 88600이면은 다시 크레용 들어가기 귀찮아가지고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52,556원이네. 대충 평단가가 몇? 52, 556. 야, 기가 막히다. 6만원 밑에서 들어갔죠. 언제였지? 이때였나? 이때였나? 그거 살 때도 기록은 남겨드렸으니까 가서 보시면 알 수 있고요. 아니, 52,000원이네. 52,560원이면은 캐 잘 샀어요. 그죠? 야, 응? 딱 상승 한 번 딱 하고 딱 한 다음에 횡보장 박스권의 바닥에서 샀다. 대충 이쯤이면 적당하다. 이때였던 건 아닌 것 같고, 이때였나? 그냥 바닥이면 산다. 대충 사라. 대충. 평단가 이거 오늘로써 상한가 맞아버려서 56.58% 수익률을 내고 있는 상태를 마무리 졌고요. 어떻게 샀냐, 왜 샀냐, 어떻게 알아, 그냥 그거는 제가 어저께도 그리고 최근에 계속 한 진짜 128번 정도 말씀드린 것 같은 제약바이오에 제가 접근하는 방법 어제 영상 한번 또 한번 가서 보시고요. 그랬다. 가만히 있는다. 아유, 삼천당제약 그냥 좋네. 그냥 파이팅 있네. 힘이 있네. 왜 갔냐 이슈는 모르겠다. 희한하게 주말에 뉴스가 많이 나오더라. 그쵸? 자, 여러분 요즘에 좀 더 격상된다는데 진짜 몸조리 잘하시고 건강 꼭 챙기시고 까먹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Peace out.